인천 송도 국제캠핑장 카라반 캠핑 후기.
오늘 빌린 그 인천 송도 국제캠핑장 2인승 자리 2명 카라반이고 빌린 비용은 8만원, 그릴 만원, 그릴 만원 있고요.
카라반. 그릴 만원.
이게 객실이요. 그리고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나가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오늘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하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살림들이 있습니다. 쓸 수 있는 이걸로 여러 가지를 해 먹을 수 있고, 거기 보면은 풍경이 이런 풍경입니다. 딱 이지 390CP라는 모델이네요. 엄청 작아요. 진짜 딱 2인 2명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보면은 화장실이 저쪽에 있고, 그 앞에 샤워장, 네, 샤워장 뒤에 샤워장이 있고요. 차는 저 뒤에 지금 세워놓습니다. 이게 제 차거든요. 네, 저 뒤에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어요. 주변에 이제 그냥 캠핑 하시는 분, 네, 텐트 치고 캠핑 하시는 분, 예, 이렇게 저희처럼 글램핑 하는 사람, 뭐 데크 빌리는 사람 등등해서 되게 여러 종류의 그 모델이 있고, 여기 이런 것도 이제 이거는 많은 분들인가 봐요. 많은 분들 글램핑 하실 때 쓰는 그런 공간들이고, 이 안에 그 편의점이 있습니다. 이마트24 편의점이 저쪽 한참 가면 있어요. 그래서 그 편의점에서 뭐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꽤 멀어요. 여기입니다. 거기서 자르면 돼요.
그냥 여기다
아래로 넣어야죠. 그리고 색깔이 좋습니다.
그래요? 다행이네요. 와우. 맛있겠다.
색깔이 아주 좋죠?
네.
여기 앉으세요.
저요?
네.
네.
아니, 당신 여기서 먹을래?
아, 의자 내가 내려도 돼요.
아니요.
고기를 굽는 데 집중하세요. 나 여기.
이상하게 숯불고기 그 파는 집 그런 데 가도 이런 게 안 되지.
근데 저렇게 숯에다만 굽진 않아.
가스불을 넣지.
응.
근데 숯만 가져오는 데도 있긴 있잖아.
응.
이렇게 안 돼.
야외에서 구운 뭐가 있나? 야외에서 굽는 뭔가가 있을까요? 이것도 하나 드세요.
근데 불이 이렇게 잘 붙을 줄 몰랐어.
그러게, 나 불 붙이는데 시간 좀 걸리겠거니 했는데. 불도 잘 붙네.
음, 완벽하고.
이 캠핑이 그렇게 자주 올 만큼 좋진 않거든?
음,
근데 여기 사람 봐봐. 지금 엄청 꽉 찼어.
음. 그리고 이게 저렴하잖아. 또 캠핑의 무드가 있고.
이게 이것만 해도 5,000원이야. 철망이. 캠핑은 절대 싸지 않아.
그리고 저거 쓰고 버리는 거지.
버리는 거야. 이거는 버리는 거야. 그리고 뭐 쓸 순 있어.
닦아서.
뭐, 그치?
아휴, 씨.
저 밑에 거 2,000원. 하나 2,000원? 저거 위에 거 3,000원이거든? 저거는 근데 고깃집 할 때도 다 버렸어.
저기 닦는 곳 있더라. 닦아서도 쓰나 봐.
<clears throat> 뭐 자주 오는 사람은 아까우니까.
응,
나 왜 그 소주가 안 독하지?
응. 당신은 지금 땀 많이 흘려서 그래.
그런가 봐.
음. 땀으로 지금 막 배출하면서 막 응.
그 막노동 하시는 분들 술 먹고도 안 차잖아.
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오, 됐다. 소세지 안 구워?
아, 좀 먹고 하게?
꺼져.
육즙이 풍성하죠?
응, 그래. 자, 꺼져!
그래, 이런 데 올 때는 미국산 소고기를 사서 예빈 이거 가지고 얼마나 잘 먹을까?
강우가 시간 많이 안 먹어서 안 줘도 돼. 자, 또. 술 맛나.
캠핑의 매력이야.
어제보다 더 술 맛 나야 돼요?
이 캠핑의 매력이야.
근데 우리 굉장히 이번 여행은 뭔가 극과 극 느낌으로 되게 버라이어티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불편하지 뭐, 캠핑이.
그 캠핑을 이제 오랜만에 경험해 보셨는데 앞으로 또 하실 생각이 있나요? 여기는 다시 오실 생각 있나요?
여기요?
<clears throat>
그래. 막, 이제는 안 오고 싶어요. 막 이러진 않아요. 응.
다른 캠핑장은 가보고 싶은 생각이 있나요?
다른 캠핑장, 뭐, 기회 되면은 다른 캠핑장. 근데 확실히 불편하긴 해. 약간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느낌이긴 해.
예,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갖고 집에 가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laughs> 불편해요. 쉬지도 못하고. 난 캠핑에 안 맞는 사람이지.
우리가 하루는 리조트 호텔에서 자고 하루는 여기서 잤는데 다음에도 2박 3일이 시간이 되면 이렇게 하실 생각이 있나요?
응, 응. 어, 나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이건 괜찮아.
하루하루?
어. 아, 근데 고기 굽는 거 너무 힘들어갖고, 자기가.
되게 착각하는 게 있는데 고기를 굽는 건 하나도 안 힘들어.
아니, 그 과정 말이야.
아니, 그런 것도 안 힘들어.
그래?
치우는 게 귀찮은 거지.
그래?
준비하고 이런 거는 하나도 안 힘들어. 당신은 그게
어, 난 불 앞에서 굽는 거 보면 되게 힘들어 보이네.
그런가 봐. 근데 아니야. 그런 재미가 있어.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그냥 굽는 게 나는 더 좋아, 재밌는 것 같아.
난 가만히 앉아있는 게.
당신 앉아 있으면 돼. 그런 거죠. 캠핑 후기였습니다.